요즘 성수동은 명실상부한 대한민국의 hot place입니다. 핫하다 못해 뜨거운 그런 동네인데 정말 다양한 패션 브랜드부터 편집샵, 카페, 팝업도 자주 하고 볼거리가 많은 그런 동네잖아요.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 EQL 성수입니다. 정말 그 한섬, 대기업이 만들어서 그런지 힙한 거, 트렌디한 거 다 갖춰놓은 그런 곳이거든요. 제가 이런 말을 하면 좀 뭔가 올드해 보이긴 하지만 MZ들을 겨냥한 정말 최고의 장소인 것 같습니다. 힙한 브랜드부터 가구, 디자이너 소품, 그리고 여기서 구밀의 빈티지 팝업도 하잖아요. 카페도 안에 있고 볼거리가 진짜 많아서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그런 곳인데 오늘 제가 여기 온 이유는 바로 ESSENTIAL BY EQL 때문입니다. EQL은 한섬에서 만든 브랜드인데 그 안에는 정말 인기가 많고 굴지의 브랜드 솔타시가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 한섬의 디자인력, 퀄리티는 의심할 여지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거를 기반으로 좀 간결한 실루엣의 미니멀한 디자인, 소재는 좋은 거를 쓰는 게 바로 이 프리미엄 라인은 ESSENTIAL BY EQL인데 이번 시즌에 유독 많이 사용했던 좀 주력인 원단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 일본의 다이이치사의 원단이라고 하는데 하이엔드 브랜드 프라다에서도 많이 쓰는 그런 원단이라고 합니다.
보시면은 되게 은은한 광택감이 보기 좋게 되어 있어요. 이게 약간 생활방수 정도도 돼서 비가 좀 내린다든지 약간 그럴 때도 좋게 착용도 가능하시고, 그리고 약간 이제 고시감도 있고 형태감이 잘 잡히기 때문에 약간 무너지지 않는 그런 소재여서 다양하게 착용이 좀 두루두루 좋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인터뷰 내용은 잘 들으셨죠? 지금부터는 ESSENTIAL BY EQL의 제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바로 유틸리티 점퍼입니다. 요즘은 좀 크롭한 기장감의 제품들이 인기가 많잖아요. 딱 그에 적합한 제품입니다. 넥라인이 높게 올라오고 전면부에 입체 포켓이 있는 것이 특징인데 여기서 디테일이 있다면 버튼을 보시면 EQL의 이퀄을 상징하는 음각 처리한 스냅이 있습니다. 이런 거 참 재밌지 않나요? 뭔가 디테일이. 그 다음에 실루엣은 조금 벌룬 핏처럼 루즈하게 떨어져서 지퍼를 채우고 흰색 이너티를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정말 이쁜 것 같습니다. 게다가 밑단 시보리도 진짜 짱짱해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께는 강추드리고요. 다음으로는 이너로 입은 스트라이프 니트입니다. 이 제품은 코튼 린넨 혼방 원사를 사용했는데 그래서 착용감이 시원한 게 있어서 지금부터 늦봄, 초여름까지 다 입기 좋습니다. 게다가 스트라이프로 짜임 디테일을 넣은 것이 참 재밌는데 이거 하나만 입어도 아, 저 친구 옷 좋아하는구나, 예선놈이 아니구나 바로 느껴지는 그런 아우라가 있습니다. 어깨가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드랍 숄더에 밑으로 모아지는 실루엣이어서 레이어드를 아주 용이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니트입니다. 개인적으로 이 제품은 반바지랑 매치해도 참 이쁠 것 같은데요.
반바지와 함께 코디를 해봤는데 뭔가 계절감이 안 맞아서 좀 어색해 보이죠? 하지만 이 니트 같은 경우는 뭐 캐주얼한 데님 쇼츠나 이런 것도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그렇게 추천해 드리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테일러 쇼츠 같은 경우는 이번 24SS에 출시된 제품입니다. 전면부에 턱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인데 캐주얼하게 입기도 좋고 아니면 셔츠를 이제 넣어서 좀 심플하게 깔끔하게 입기도 좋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게 매력적인 제품이고요. 지금 저한테 기장이 좀 짧아 보이긴 하지만 밑단에 squeeze 처리가 되어 있어서 늘려서 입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저희 이번 SS에는 세 번 컨셉을 잡고 진행을 해요. 그래서 저희 지금 첫 번째 컨셉은 밤바다를 이제 컨셉으로 잡아서 진행을 하게 됐는데, 약간 고요한 밤바다에서 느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감정들을 저희 에센셜 바이 EQL만의 약간 무드로 녹여서 좀 풀어본 시즌입니다.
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에센셜 셔츠와 쇼츠입니다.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소개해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둘 다 소재가 다이이치사의 원단이거든요. 그래서 일체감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같이 입어봤고요. 우선 셔츠는 셔츠라고 하기엔 원단의 밀도감 때문에 그런지 자켓처럼 보이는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셔켓이라고 부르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굉장히 여유로운 실루엣이 특징인 제품이라 아우터처럼 입는 것을 권하는 그런 녀석입니다. 거기에 이 에센셜 쇼츠는 무릎 정도 오는 기장감에 옆에 카고 포켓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밴딩에 스트링도 있어서 편하게 입기 좋고요. 셔츠, 쇼츠 둘 다 이퀄을 형상하는 디테일이 있는 게 참 재밌는 요소 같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중에 좀 계절에 안 맞는 녀석들이 있잖아요. 이 반바지 같은 경우가 특히 그런데, 하지만 이제 곧 봄, 여름이 오기 때문에 그때 시기에 맞춰서 한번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번에 에센셜 바이 EQL 제품을 입어보고 느낀 건 퀄리티가 너무 높고 좋은 소재를 쓰기 때문에 가격값을 한다, 정말 그 이상을 한다라고 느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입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특히 검은색 계열 좋아하시는 분들은 선택지가 많을 겁니다. 워낙에 검은 옷들이 많기 때문에. <laughs> 지금 성수 EQL에서 팝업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가서 구경도 해보시고 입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. 어쨌든 오늘 영상은 저는 이제 이걸로 마무리하고요. 주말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다들 좋은 밤 보내세요.